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예배를 시작할게요. 다 같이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서 함께 율동 준비할게요. 자, 승준이, 승준이, 우리 지, 유림이, 지호, <laughs> 유림이도 일어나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을 율동하겠습니다. 자, 우리 내 안에 부어주소서 틀어주세요. 어, 볼륨을 조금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 내게 기름 가득할 때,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자, 우리 성령의 기름 자 부어주시기를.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 그날에 아, 간주예요? 아, 네.
자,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아멘. 자, 우리 다음 찬양 주의 자비가 내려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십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처음부터 볼륨 조금만 높여주세요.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아멘. 헤이요 헤이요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요 주의 은혜로 헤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자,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아멘. 주의 자비가 내려옵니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요 헤이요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요 주의 은혜로 헤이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마지막으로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에요 주의 자비하심과 에요 주의 인애로 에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에요 주의 자비하심과 에요 주의 인애로 에요 나는 영원히 춤추리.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이어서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아, 아직 이게 세 번이구나. 네. 어, 우리 앉아서 찬양할까요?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 지호야 하린이도 앉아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간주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 가득하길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가득하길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주크러쉬 들어가시고 우리 또 사회자 선생님 나와 주셔서 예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해찬나래 친구들이 모여서 말씀 듣고 선생님 친구들과 교제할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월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덥고 습한 날씨 가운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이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귀한 걸음 지켜주신 만큼 말씀 듣는 친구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열어주셔서 오늘 주실 말씀과 교제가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자리 잡게 해주세요. 또 아나랑 전도사님을 통해 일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전도사님의 입술을 통해 친구들 한 명 한 명의 마음 가운데 믿음의 기둥이 더 단단히 자리 잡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만약 오늘 함께하지 못한 친구 있다면 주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다음 시간엔 꼭 함께 은혜 누릴 수 있게 해주세요. 해찬나래에서 은혜 받고 자란 친구들이 주님의 역사하심에 일할 또 하나의 다음 세대 지체들이 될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사도신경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일 장 십 절 하 말씀입니다. 제가 해찬나래를 대표하여 성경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들은 롬맘이다 라고 말하던 곳에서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딸 암미라, 암미이라고 말하게 될 것이다. 아나랑 전도사님께서 사랑받은 암미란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어, <laughs> 지민이가 잘 해줬어요. 로 맘미가 아니라 암미입니다. 암미. 로 암미. <laughs> 자, 오늘 제목은 사랑받는 암미. 가족 사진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림 느낌이 어때요? 위에 보면은 지금 엄마는 아빠한테 메롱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아이들은 우울한 표정을 하고 있어요. 뭔가 이상하죠? 자, 이 가족의 이름은 이상한 가족입니다. 지금부터 이 이상한 가족의 숨겨진 사연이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게요. 먼저 이 이상한 가족의 시작은 이상한 결혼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여기 호세아에게 고멜과 결혼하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그런데 어, 안타깝게도 고멜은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그리고 그 나쁜 짓을 계속하고 또 하고 또 반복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호세아는 마음이 아팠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너는 고멜을 끝까지 사랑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결국 호세아는 끝까지 사랑합니다. 자, 이상한 결혼이죠? 이상한 결혼이에요. 자, 두 번째, 이상한 이름이에요. 이 친구들은 아까 우리 이 아빠 엄마의 자녀들인데, 자, 이 친구들의 이름은 첫째 이스라엘, 세 번째가 로암미, 두 번째가 로루하마라는 친구예요. 자, 그런데 이 친구들의 이름이 조금 이상해요. 첫 번째, 이스라엘. 이 친구의 이름 뜻이 뭐냐면 우리나라 서울, 안양 이런 것처럼 지역 이름이기도 했는데, 이스라엘이라는 지역은 전쟁이 많이 나고 우상을 섬기고 우상을 만들고 하는 안 좋은 땅이었어요. 즉 첫째 이름이 안 좋은 의미였답니다. 자, 두 번째 로루하마. 로루하마라는 뜻은 뭐냐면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한 자라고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너는 동정받을 수 없어. 너가 뭘 하든 간에 우리는 너를 용서해 줄 수 없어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아주 잔혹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한테만 이렇게 하죠. 그런데 이름 뜻이 그런 뜻이야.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 불쌍히 여겨서는 안 될 사람이 이 친구의 이름이야. 아주 안 좋죠. 자, 마지막으로 이 친구는 로암미란 친구인데 이 친구가 대박이야. 이 친구가 끝판왕이에요. 로암미란 뜻이 뭔지 아세요? 하나님이 떠났다. 하나님이 너를 자녀라고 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라는 뜻이에요. 이상하죠, 여러분? 왜 부모님이 이렇게 자녀들의 이름을 부정적으로 졌을까요?
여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뜻이 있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정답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정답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게 왜 그랬는지, 왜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사용하셨는지 전사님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스라엘, 이 친구는 이름은 바뀌지 않아요. 하지만 이스라엘의 다른 뜻이 있었어요. 심다란 뜻이에요. 우리가 씨앗을 심을 때 할 때 심다란 뜻이 이스라엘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아까는 죽음이었죠. 멸망, 전쟁, 우상이란 뜻에서 심다. 다시 말해서 생명이 다시 시작된다. 새로운 시작이다. 부활이다라는 뜻이 이름이 바뀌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 친구는 아예 이름이 바뀌어. 아까 이름이 뭐였어요? 로루하마였거든요. 로루하마. 로가 뭐냐면 우리나라 치면 부정어야. 안 되라는 뜻이에요. no란 뜻입니다. 앞에 로가 없어졌어. 그래서 아까는 동정받을 수 없는 사람, 불쌍히 여기서는 안 되는 사람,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에서 바뀌었죠. 용서받을 수 있는 사람, 불쌍히 여기는 사람으로 이름이 바뀐 거예요. 오, 똑똑해. 자, 마지막 친구는 어떻게 해요? 로암미에서 암미로 바뀝니다. 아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다, 너는 하나님이 버렸다 라는 이름에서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이름으로 바뀐 거죠. 즉, 이 이름의 뜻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거예요. 부정적인 의미, 안 좋은 의미에서 다 좋은 의미로 바뀌었죠? 우리 이상한 결혼도 마찬가지예요. 감이 오죠? 하나님께서는 이 이상한 결혼을 통해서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했던 것일까? 호세아는 그런 고멜을 계속해서 사랑하고 다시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사랑합니다. 이게 뭘 말하겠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신다. 아까 이 친구들의 이름이 바뀐 것처럼 다른 사람들은 너를 로루하마라고 부를 수 있어. 너가 생각하기에 내가 지금 너무 힘들어. 하나님이 너를 버렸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 너가 생각하기에 너의 상황이 너무 안 좋아. 지금 전쟁이고 기근이야. 하지만 알고 보면 하나님은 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너를 절대 버리지 않을 거다 라는 것으로 이 이상한 이름과 이상한 결혼을 사용해 주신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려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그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호세아 선지자의 삶을 사용하신 거죠. 하나님은 여전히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상하게도 호세아 시절에는 잘 살 때였어요.
북이스라엘이 엄청나게 강성했을 때예요. 경제적으로도 문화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모든 부분에서 영토도 엄청 확장했어. 전쟁도 엄청 잘하고 군사력도 엄청 세. 그때가 호세아 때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호세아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야. 이 비유를 말씀하신 거죠. 왜 그럴까? 이 사람들이 겉으로는, 겉에 보기에는 잘 살고 종교심도 좋고 국방력도 세고 다 세, 다 좋아. 하지만 실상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성경책을 들고 있죠? 그리고 메시아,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예배를 잘 드리는 것 같아, 신실한 것 같아. 하지만 사실 그 실상은 예수님은 소외받고 있었던 거야. 예수님이 아니라 자기들이 생각하는 성경 해석이라든지 전통이라든지 관습이라든지 이런 거 좋아요. 하지만 그런 것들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면 우상이 되는 거야. 뭐든지 간에 어떤 형식이든 예배 방법이든 아무리 좋아도 그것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면 우상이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사람들은 그게 기준이 되고 그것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 시작해. 그리고 이것을 잘 지키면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라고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그래. 얼마든지 착각할 수 있어요. 우리가 주일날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어. 하지만 여러분이 여러분 방에서 하나님께 얼마나 질문해 봤어요? 여러분이 학교나 학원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라고 얼마나 생각해 봤어요? 또 지금 우리가 함께 예배드린 이 자리에서 여러분 장난치는 친구들도 있죠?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보면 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예수님을 외면하고 있을 수 있다. 아주 중요한 교훈이죠. 근데 여기서 더 깊은 뜻이 뭐냐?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들은 로암미라고 말하, 말하던 곳에서 그들에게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말하게 될 것이다. 로암미가 아니라 암미, 즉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 우리 친구들이 죄를 아무리 많이 짓든 반복하든 간에 너희들은 하나님이 버린 사람, 로암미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다. 그 사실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해 주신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야. 그렇죠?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렇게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말씀 마칠 텐데요.
우리는 인생을 선택할 수 있어. 하나님은 모두를 사랑하세요. 아까 고멜도 사랑하셨죠? 호세아도 사랑하시고 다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어떤 인생을 살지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야. 고멜과 같은 인생을 살지, 호세아와 같은 인생을 살지. 고멜처럼 나쁜 짓을 반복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삶을 살지, 아니면 호세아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삶을 살지. 여러분, 이제 이것은 우리의 몫이에요. 전도사님은 우리 해찬나래 친구들 모두가 호세아와 같이 여러분의 친구에게 혹은 가족에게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그 사랑 절대 변해요, 안 변해요? 절대 안 변해요. 그걸 믿는 게 우리의 믿음이에요. 다른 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을 믿는 게 우리의 믿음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으로 우리가 함께 우리 모두가 호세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호세아를 돌아보면서 호세아의 이야기를 통해 또 하나님의 사랑 다시금 확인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살 때 너무나 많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 덕분에 우리가 오늘 지금 여기에 있을 수 있는 것처럼 우리 다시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보길 원합니다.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다시금 믿고 우리 해찬나래 예배 공동체 모두가 호세아와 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런 행복한 복된 삶 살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헌금은 저기 뒤에 헌금함에 해주세요. 못한 친구들은 지금 하셔도 돼요. 지금 헌금함 뒤쪽에 있으니까 헌금하시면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임. 어, 천천히 뛰지 말고 저, 천천히 가세요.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할게요.
언제나 변함없이 신실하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이 시간 우리 헌금으로 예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금 삶에서 하나님을 돌아보고 기억하고 하나님께 질문하며, 즉 기도하며 하나님을 생각해 보려 하오니, 하나님과 동행해 보려 하오니, 하나님 우리 친구들 모두가 각자의 삶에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그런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이 헌금을 준비하는 그 모든 삶 속에 부모님의 삶, 그 모든 삶 속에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은혜가 더욱더 가득가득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샬롬 반가워요. 아, 오늘은 뭐 다른 광고는 없는데, 자, 우리 일월 이십, 아니 일월 일일 구월 이십팔일 날 마지막 주에 어, 우리 찬양 대회가 있어요. 어, 찬양 대회 있는데 어, 우리 아동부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유치부, 뭐 중고등부, 청년부, 또 어른들, 우리 교회 전체가 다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아동부도 참여합니다. 그래서 일월 아니 구월 이십팔일 마지막 주에 한 시 사십 분에 이제 우리가 오후 찬양 예배 때 하니까 그날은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고 연습하고 점심 먹고 여기서 쉬고 있다가 우리 본당에 가서 찬양 대회 할 겁니다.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해요. 자, 며칠 날? 며칠 날이라고? 구월 이십팔일 마지막 주, 마지막, 마지막 주가 이십팔일입니다. 이십팔일 날 마지막 주 한 시 사십 분에 하니까 다음 주엔, 다음 주랑 다음 다음 주에는 우리가 연습을 한 두 번 정도만 해보고, 그리고 그 마지막 주에는 생일 축하하고, 그리고 연습하고 여기서 밥 먹고 쉬, 여기서 쉬고 있다가 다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고 있어요. 그 연, 어, 어, 아, 꼭 기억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어, 잠깐, 왜 가운데 왜? 가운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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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재현아, 발 그렇게 하면 위험해. 발 그렇게 하면 위험하니까 발 오므리고, 어, 뛰어가면 안 돼. 뛰어가면은 다치면, 다치면 일이 커집니다. 뛰어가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오늘 주크러쉬 모이니까 주크러쉬 이따가 끝나고 예, 반별 모임 끝나고 여기 다시 다이톨로 올라와 주세요. 모여주세요. 자, 그러면은 일, 이, 삼 학년은 밑에 내려가서, 어, 아, 잠깐만요. 아직, 아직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 영상 봐야 돼요. 우리 영상 봐야 돼요.
오, 잘한다.
오늘도 나는 진리의 말씀 들으며 믿음의 주이신 예수님 높이리. 그가 내 믿음 온전케 하시니 담대히 세상으로 나아가겠네.